못하겠더라고요. 그리고 집 주위 창문을 보니까 베개도 그렇고 옛날 판자, 옛날 그 저기 뭐 근처 이름 몰라요. 붙여놓은 거 그대로 있어요. 수십 년, 한 오십 년 전 거. 속으로 아니 적어도 이만한 목사님이 어떻게 이런 데서 사시는가 하고, 그 제가 이제 그것이 마음에 지금까지 남아 있어요. 그리고 설교할 때 여러분 보셨죠? 이 양복이나 이런 것을 멋있게 입고 온 거 봤어요? 똑같은 색깔에. 저 지금도 보십시오. 저 똑같은 색깔에, 똑같은 와이사스 색깔에. 어쩌면 저렇게 십구 세기 분인지도 모르겠어요. 존경스러워요. 그렇죠. 예. 예. 저기 이, 예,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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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너무 길게 할 수는 없고, 여러분 아까 아, 말씀하시는데 어, 천 명이 열 배면 얼마죠? 만 배. 만 배가 열 배면 얼마죠? 십만. 그 다음에 백 배면 백만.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인원들 있잖아요. 인원들이 열 사람, 백, 백 사람을 목표하고 내년 총선에 있죠. 목표하고 우리 교인들에게는 다 해서 우리 교인들은 벌써 여기 와서 다 수료하고 공부했어요. 예. 근데 이제 여기에서 각오를 백 사람씩 각오를 하자고요. 그래가지고 예, 작전을 해야 돼. 그람시, 여러분 그람시 얘기 들었어요. 우리 전광훈 목사님은 이게 이 운동을 하는 것보다도 이 얘기를 해보면 신학자예요, 신학자. 예, 그런데 그람시의 이 저변에 흐르는 공산주의 운동의 선구자였어요. 감옥에서 죽었는데 이 저변에 흐르는 선구자 운동을 우리도 도입하자고요. 그래가지고 백 사람씩 각오를 해 하면 오백만 가까이 돼요. 우리 이 숫자가. 그래서 이번 사월 총선에 지금 제게 이 머릿속에 고민이에요. 어떻게 하면 이것을 좀 많은 사람들 모아가지고 여기에 동원할까 하고 어저께 선거관리사무소를 찾아가서 제가 저 혼자 찾아가지고 교육을 단단히 받았어요. 제가 이걸 방법은 어떻고 사람을 추천할 때는 어떻고. 아 근데 제가 말이 조금 어두한 것은 지금 치아가 빠져가지고 여기 지금 이 의치를 해서 임시로, 그래서 조금 말이 어둔합니다. 이번에 미국 가면 빨리 와서 이제 고쳐가지고 오려고 그래요. 저기 이 우드로 하다가 또 잊어버렸나?
예, 정, 선거사무실에 찾아가서 교육을 받았거든요. 친절하게 잘하는데 왜 찾아가냐면 어떻게 하면 이것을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더 좋은 사람을 추천하고 내년 선거에서 우리가 성적을 올릴까, 그것 때문에 찾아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책이랑 좀 가져왔어요. 그 이번에 어쨌든 이번에 해가지고 오백만을 우리가 달성할 수 있도록 한 사람 우리 우리만 해가지고 다른 우리 정광 목사님과 같이 운동하는 분들 외에 우리만 그렇게 하고 우리끼리 해서 예, 우리가 한번 이번에 꼭 성공하자고요. 고맙습니다. 예, 예.